근데 맛있었겠다.
현타 올 거예요.
라면도 먹었다고?
응.
훠궈에?
아니요, 훠궈는 오늘 먹고.
삼겹살에? 오늘은 죽을 싸왔어요, 아침에. 오늘 진짜 조촐해 보인다. 땡초도 안 가져오고.
아몬드도 없네요.
아몬드 있는데 지금 배가 많이 안 고파져서 간식으로 먹으려고. 잘 먹겠습니다. 차은이가 좋아하겠다.
검정 고양이 냄새.
와, 오늘 심각하게 초췌하다.
진짜 발음 때문에 홍 엄청 많잖아요.
띠. 짠. 화요일 점심입니다. 어제는 음성이었어요.
일단 코 엄청 쑤신 다음에 해봐요.
응.
진짜 희미해도 양성이래요.
나름 죽김치인데? 생각보다 맛있어 보이는데?
오늘은 죽을 싸왔어요, 아침에. 죽이랑 토마토랑 먹을게요.
<laughs> 그렇게 기다려.
<laughs> 기다렸다고. 난 죽을 싸왔어.
잘했어요. 뭔 죽이에요?
그냥
다 먹었어요?
브로콜리, 야채 죽 다 그냥 맨날 먹는 거 다
어, 다이어트 중이네요.
끓여왔어.
빨리 먹고 빨리 치우고. 이게 몇 개짜리였지 그때? 이게 10개짜리 가져왔어 거예요. 10개. 그 소스를 뒤늦게 봤어요.
아, 너무 춥다. 왜 나의 룸메, 저녁 메이트, 아니, 점심 메이트는 오지 않는 것인가? 아, 추워. 왜 안 올까요?
먹고 있었네.
기다리고 있었어. 그래서 방울토마토를 먼저 먹고 있었어.
오,
오랜만에 식단으로 돌아왔어. <clears throat> 토마토랑 닭가슴살, 현미밥, 김, 브로콜리 이렇게.
벌써 목요일이네.
응. 내일만 더 출근하면
금요일이니까.
쉴 수 있다, 하루.
맞죠?
그치만 넌 못 쉬잖아.
신나는 느낌으로 일하면 되지 않을까요?
과연?
<laughs>
빨리 오시오. 춥다.
오늘 좀 쌀쌀하네요.
도대체 날씨가 언제쯤.
그러니까
이거 뭐야?
모르겠어요. 쓰레기인가?
아, 빵이다.
빵.
먹으라고
어머!
냅둔 것 같은데. 얘 햇빛 좀 보라고 커튼을 살짝 걷었어.
아, 귀여워. 원래 여기 있던 거예요? 어디?
아니, 여기 있던 건데 새싹이 났더라고.
아, 이게 새싹 난 거예요?
응, 대박이지.
대박.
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있었어.
와. <laughs>
네가 나보다 더 열심히 다이어트하는 기분.
무슨 소리예요? 어제 저녁에 삼겹살이랑 밥 한 공기 먹고 라면 하나 뚝딱 했는데.
진짜?
응.
금요일 점심. 뭔가 조촐해 보이죠? 맞지? 금요일쯤 되면 항상 식단이 떨어져서 어쩔 수가 없어. <laughs> 닭가슴살이랑 현미밥이랑 브로콜리랑 맛있게 먹겠습니다.
아니, 간 고구마 하나 먹을래요?
괜찮아.
왜 현타 오는 거예요?
라면도 먹었다고?
응.
훠궈에?
아니요, 훠궈는 오늘 먹고.
삼겹살에? 삼겹살에 라면. 맛있었겠다.
음. 아, 근데 아, 힘드네요. 고열량 먹어야지 하다가 진짜 못 먹.
그래, 쓰러진디. 언니 봐봐. 바로 몸살 박. 나 진짜 한 일, 월, 화, 수 4일간 알아두었다.
음. 그래. 안
응?
방 따로 있는 데 있잖아요. 약간 그래서 루밍 훠궈집이 있나?
없을 것 같아.
어.